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제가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는 스텐락 제품이에요. 저는 평소에 스텐 제품을 즐겨 쓰는데 스텐은 무겁지 않고 깨질 염려 없고 며느리도 물려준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오래 쓸 수 있어서 편하게 아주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. 스텐은 열전도가 굉장히 빨라요. 냉장고 속 냉장고라고 부를 정도로 찬 기운이 안으로 스며들어서 음식의 온도를 오래 유지해주기 때문에 신선도가 아무래도 좋을 수밖에 없더라고요. 저희 집 김치는 모두 스텐락에 들어있는데 스텐락에는 이 순밸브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. 순밸브는 내부에 생기는 발효가스를 배출해주고 외부에 공기가 들어오는 것을 차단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김치를 더욱 오랫동안 신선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. 이 김치통 특히나 추천드릴게요. 스텐락의 스텐은 포스코 정품 스테인리스 삼공사 제이원입니다. 믿음직스럽죠? 뭐가 들어있는지 잘 안 보이는 스텐의 단점을 보완해서 저탄소 소재의 친환경 에코젠으로 뚜껑을 만들었어요. 이 에코젠은 유리처럼 투명하고 깨끗해서 내용물을 확인할 때 편하더라고요. 쓰면 쓸수록 애정을 갖게 된 제품이에요. 월요일에 만나요.